저스트 쉴드. 슈루루루 이렇게.
요거는 일단 보니까 디스플레이 액정 보호 필름. 요거는 실내에서 쓰는 거예요. 겉에 면 할 건데 요거는 PPF 전용이라고 돼가지고 요거를 뿌리면서 이 필름을 붙여주는 거고, 혹시나 뜨는 면이 있으면 요걸로 또 추가적으로 뿌리면서 요걸로 이렇게 그으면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먼저 저희는 작업 전에 세차를 해보겠습니다. 세차 직원분 오셨고요. <laughs> 출장 세차.
안녕하세요.
혹시 외국인 노동자세요?
아이고, 잘못했다. 꺼봐, 가서. 잘못 뺐다.
어? 뭘 빼?
장가봐.
뭘 장가?
물을 잠가야지.
<laughs> 홍연우! 까꾸! 연우야! 까꾸! 홍연우!
자기야, 다시 틀어.
까꾸!
기다려봐, 기다려봐. 꺼, 꺼, 꺼.
야, 아빠 뭐하냐, 연우야! <laughs> 나는 혼자 못하고. 됐다! <laughs> 자, 직원분이 드디어 세차를 시작하셨습니다. 우와, 물이다! 연우, 엄마 아빠 도와줄 거거든? 넌 뭐하니? 이렇게 먼지 제거 스티커 2개, 클리닝 티슈 2개 미는 거. 땅.
먼지가 많아요.
<laughs> 자, 이렇게
안 먹어도 돼?
네. 네네. 연락 받아가지고 쓸 수 없죠. 지금 일단은 고객이 그 인수 전자인수증 아, 괜찮습니다. 네. 제주도 울릉도 이런 데만 시작하면.
저 진짜 잘 붙였거든요, 지금. 저 똥손인데 잘 붙였어요.
진짜 붙여. 내가 붙이는 거보다 나아.
당연하죠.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건데 이게 에어프리 제품이래요.
한번, 거기 잡아주고.
오! 없는데도 진짜 완전 잘 붙. 근데 우리 아, 위로요?
그럼 위로 빼는 거야, 위로. 그렇게 빼는 게 아니라.
네.
위아래로.
밑으로 빼줄게요, 저는. 엄청 잘 빼.
막 하는 게 아니라, 영상에 보니까
아, 이렇게 저도 봤어요. 아까 이렇게 쭉 하면서 쑥. 네. 진짜 저 이런 거 잘하거든요.
덥다.
답답하다고요?
덥다고.
이렇게.
아니, 위로 하면 되는데, 걔는.
이렇게.
위가 더 가깝잖아.
이렇게 하면 진짜 깔끔하죠.
야, 잘 됐다.
와, 이게 저는 좋은 게 지문이 안 남는 재질이어가지고 누르면 좋더라고요.
방향이? 어떻게 했는데요? 뭐? 되는 거예요?
제가 하고 있던 이게 여기라는 거죠?
보시라면서요? 네, 보여주면서. <laughs>
필름에 먼저 잠깐만.
그러니까 어떻게, 아, 이렇게인가?
아니 좀 봐봐 자기야. 좀 보고 해.
이렇게 맞아요? 이렇게?
아니 나도 몰라. 그게 맞을 것 같아? 아 맞네.
아닌 것 같은데요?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
이게 맞아? 여기 원형 맞추는 거잖아.
이게 맞아, 근데? 이렇게 하는 게? 근데 아니잖아.
아니 아니겠지.
이거 운전석이야?
아
<laughs> 아, 나만 닭살 지리네.
수석 맞아.
<laughs>
아 돼지가 한 마리가.
어디야? <laughs> 여기 아니야?
아 원형이 여기.
여기잖아.
아 원형 여기 있구나. <laughs> 자 여기 뿌려줄게.
아, 나만 잡지 말고. 자기 잡아.
이거 땡기면 되잖아.
골고루 많이 뿌리랬잖아, 아까 여기다가.
아니 겉에다 뿌리는 건 아닌데?
헤레로 빨리 이렇게 문질문질해. 아. 더에 좀 난간 있었는데 쉽네. 글라스 타월로
글라스. <laughs> 글라스 타워?
글라스 타월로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. 닦았으니까 조수석 쪽으로 한번.
아!
네? 다 했어? 아, 하고 있어요. 조금 쉽네요. 네?
원형부터 맞춰야 된다니까?
알겠다고요. 아, 제 짬바 모르시나.
점파? 몇 년 산데?
하루 잡니다.
아니 에탄올 왜
아니야. IPA야! IPA! 아, 인생 문제 있나, 인성?
인생?
어디서 왔는데?
수두탕이 세트로 왔다는데? 덤으로?
산 건데?
산 게 아니라 아까 지인분이 따!
응.
잘못 붙인 것 같아.
망했다 망했다 망했다.
안녕? 엄마? 나 그러면 아?
아저씨 중국에서 오셨어요? 아니면 저 베트남에서 오셨어요?
다이안! I'm from 다이안!
이렇게 먼저 또 먼지를 없애줍니다. 잠깐만요. 말 쏘지 말아보세요. 많이 좀 뿌려봐요.
아니 겁나 많이 뿌렸어요.
짜증내세요, 왜?
짜증 아니거든요. 아니 끝선이 안 맞잖아요. 보통 한쪽부터 붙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.
어때요?
잘했네.
여기 위쪽 붙여줄 건데요. 제가 좀 할게요, 이것 좀. 너무 아껴요, 이걸. 이렇게 많이 뿌려주세요, 그냥. 많이 뿌려요.
어 그렇지.
그치. 거기 잡아. 자기는 딱 그것만 해. 자기야, 이것도 못 잡으면 안 돼요.
어 이쁜 모습. 옆모습 이뻐. 오 지금 이뻐요 지금. 오 오.
주세요. 연어만 나오게 해주세요.
야네.
아니, 내가 할게.
그래, 잡지 마.
그냥 거기 잡고 있어봐.
해라. 해라.
딱 봐도 이렇게잖아.
여기 붙이면 여기.
그래.
해, 새끼야. 아, 이번 화는 어머니 아버님 보시지 말라 그러겠다.
아니, 영상 참고해서 해야 되는데, 왜 이렇게 까매? 아니, 이게 얼굴이야?
요렇게 진짜 깔끔하게 잘 됐어요. 찾아야 될 정도로 못 찾아요. 그다음에 여기 붙였고. 와, 못 찾겠다 진짜로. 여기 일단 붙였고요. 주유구는 근데 진짜 티가 안 나가지고 어디 붙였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랑 여기도 붙였고요. 옆에. 주의사항은 요거를 하고서 세차를 일주일 정도는 피해주라고 하네요. 소감이 어떠셨나요?
영상 보고 참고해서 하면은 엄청 이지합니다.
근데 저희가 할 정도면은 요거는 so easy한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나는 이런 제품을 누구한테 추천하냐? 저희 남편처럼 정말 차에 스크래치에 예민한 사람들에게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 저희 남편은 자기는 완전 다 밀고 다니면서 <laughs> 저한테는 차를 아껴 타라고 말을 하는 그런 남편인데요. 그런 남편을 가지고 있는 아내분들이라면 남편 몰래
정지 안 해?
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!
빨리 정지해주세요!
야, 나중에는 여기 그냥 돗자리 깔고 여기서 자도 되겠어.
그러니까.